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부장 김여정 동지가 토론했습니다.
동지들, 그처럼 오목했던 방역대전의 나날을 청하하는 이 자리에 서니 지난 91일간의 만단 사연의 시분초가 다시금 내리에 뜨겁게 흐르며 형언할 수 없는 격정을 솟구치게 합니다. 삽시에 온나라를 휩쓸었던 열병이 다름 아닌 악성 전염병이라는 사실을 보고받으신 그 시각부터 이날 이때까지 어느 한시도 마음을 못 놓으시고 그토록 커다란 마음속 고충을 이기시며 혼신분투해 오신 원수님의 심혈과 러거의 자옥자옥을 어찌 1100마디의 말을 한들 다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나라가 처음 겪는 위기 사태 앞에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봉오리가 되고 누구 하나 무슨 문제 하나 재현해드린 일꾼이 없었습니다. 안타깝게도 홀로 단신으로 위기 앞에 서시어 때로는 당황해하기도 하시고 안타까워하기도 하시면서 그토록 머지름을 쑤시는 모습을 배울 때 속이 타들고 한 몸에 또 매신 그 중화를 도로드리지 못해 가슴을 치던 순간들을 잊을 수 없습니다. 이 기간 원수님께서는 귀중한 인민의 생명을 지켜주시려 연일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회의들을 소집하시고 하나에서부터 열, 아니 백, 천, 만 가지에 이르는 대책과 방도들을 직접 내놓으시었고 불철주야 방역전장들을 찾으시며 명철한 방약들을 가르쳐 주시었습니다. 전쟁을 방불케 하는 그 간거했던 91일간의 나날 우리 원수님께서 나라의 방역사업을 지도해 주신 령도 문건만 해도 무려 1772건에 22,956페이지나 된다는 이 사실을 이 세상 그 누가 상상이나 해볼 수 있으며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한 원수님의 번뇌의 아픔과 혼신의 력으로 이어진 나날들이 하나하나의 층계로 거여져 이 나라가 오늘의 높은 단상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언제나 인민과 운명을 함께하시며 자신의 운명을 걸고 목숨까지 내걸고 지켜주시는 이런 어버이가 계시기에, 이런 용도자가 이 나라를 지켜주시기에 우리는 방역전쟁에서도 기적을 창조할 수 있었습니다.
동지들, 이 방역전쟁의 나날 거열 속에 심히 앓으시면서도 자신이 끝까지 책임져야 하는 인민들 생각으로 한순간도 자리에 누우실 수 없었던 원수님과 무서운 열병을 앓으면서도 원수님 계시기에 우리는 꼭 이 사선의 거비를 넘고 무조건 살 수 있다는 옥촉의 믿음을 심신의 불사약으로 채우며 병마와 싸워 이긴 인민들의 모습은 령도자와 인민 사이의 혈연적인 종과 신뢰와 믿음이야말로 이 세상 그 무엇으로서도 깨뜨릴 수 없는 불가항력이고 기적과 승리의 결정적 요인이며 절대적인 힘이라는 것을 다시금 알게 했습니다. 원수님께서 아파하는 인민의 목소리를 제일 먼저 들으시고 불같은 호소로 당과 정부를 불러일으키시었기에 이 나라의 방역체계와 기강이 바로 세워졌고 방역정책이 정확히 실시되었으며 우리 인민은 당에서 나라에서 하라는 대로만 하면 이 방역전쟁에서도 틀림없이 이긴다는 것을 철석같이 믿고 국가가 취하는 조치들을 무조건적으로 따르며 당의 두리에 더 옥족같이 뭉쳐 일어났습니다. 어디서나 어렵고 힘든 가정들을 도와주고 자기를 바쳐 남을 구원하는 숭고한 희생정신이 발휘되고 시련 속에서 생사거락을 같이하며 모두가 미덕 미풍의 아름다운 주인공으로 되는 이 세상 그 어디에도 없는 우리 사회의 참모습을 보면서 우리 당 선전부문 일꾼들은 이처럼 훌륭한 인민을 위해 더 참되게 복무할 의지를 굳게 가다듬었습니다. 당과 국가의 방역정책을 인식시키는 사업으로부터 치료 방법과 의학 상식을 소개하는 편집물 방영에 이르기까지 하나하나 가르쳐주신 경애하는 원수님의 정력적이고 세심한 지도 밑에 당 선전 부문에서는 전체 인민이 필승의 신념과 의지를 가다듬고 방역 위기를 과감히 타개해 나가도록 하는데 모든 선전선동 역량을 총동원하였으며 철두철미 당 중앙에 충실한 출력 높은 확성기, 잡음 없는 증폭기로서의 역할을 다해 나가기 위한 새로운 경험과 번복기를 마련하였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악성 비루스보다 더 무서운 적은 비과학적인 공포와 신념 부족, 의지박약이라고 하시며 인민이 일치 단결된 강한 조직력과 장기화된 비상방역 투쟁 과정에 배양되고 다져진 인민들의 높은 정치의식과 고도의 자각성에 의거하여 위기 상황을 역전시키기 위한 과감하고 전격적인 조치들을 취해주신 위대한 수령의 탁월한 용도가 있어 우리 국가, 우리 인민은 가장 어려운 속에서 미중유의 보건위기를 가장 빨리 평정하는 세계적인 기적을 안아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자랑찬 성과는 당중앙의 현명한 용도가 있는 한 우리에게는 그 어떤 재난도 두렵지 않으며 반드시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다시금 확증해주고 있으며 당과 인민이 일치단결된 우리 국가의 저력을 더욱 뚜렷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지들, 이 지구상에서 제일 처음으로 악성 비루스를 깨끗이 쓸어버린 우리에게는 지금 크나큰 자부와 함께 되새기게 되는 준엄한 천리가 있습니다. 이번 방역투쟁은 단순한 악성 비루스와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적들과의 실제적인 전쟁이었습니다. 누가 누구를 하는 치열한 계급투쟁의 연장이었습니다. 우리 국가의 생존, 우리 인민의 생명을 노리며 칼을 벼리는 원수가 매일 매시각 바로 우리 눈앞에서 책동하고 있으며 그 비열하고 악랄한 수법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겪은 국난은 명백히 세계적인 보건위기를 기하로 우리 국가를 압살하려는 적들의 반공화국 대결 강증이 철회한 것이었습니다. 적들은 누구에게도 통하지 않을 궤변으로 자기의 범죄 행위를 가리우며 책임을 전가하려 하지만 진실은 가리울 수 없습니다. 노절한 족짐을 살포노름의 앞장에선 짐승보다 못한 추악한 쓰레기들의 배후에서 괴뢰 보수패당이 얼마나 흉악하게 놀아대고 있는가를 우리는 낱낱이 새겨두고 있습니다. 현 괴뢰 정권은 2020년에 우리가 북남 공동연락사무소까지 통째로 날려보내면서 초강경으로 대응하는 데 즐거워요. 당시 괴뢰 정부가 거둬들였던 삐라 살포기구를 인간 추물들에게 되돌려 주었는가 하면 형식적으로나마 제정하였던 대북 삐라 살포 금지법을 폐기하려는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세계보건기구는 가기한 물체 표면에서의 비루스 생존 기간을 연구하고 사람들이 비루스로 오염된 식품이나 물품, 물체 표면이나 포장지를 만진 후 눈과 코, 입을 만질 때 감염될 수 있다는 견해를 밝힌 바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도 많은 나라들이 악성 비루스에 오염된 물체와의 접촉에 의한 전염병 전파의 위험성에 대해 다시금 인식하고 보다 효과적인 방역 조치들을 강구하고 있는 시기에 남조선 것들이 삐라와 화폐, 노절한 서책자, 물건짝들을 우리 지역에 들이미는 노름을 하고 있는 것은 매우 우려스러운 일입니다. 악성 비루스가 물체를 통해서도 전파된다는 것 때문에 물체 표면 소독을 강화해야 한다는 것이 국제사회에 공인된 견해인 것입니다. 이러한 과학적 해명은 그 누가 부정한다고 하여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얼마 전 전염병 발생 경리를 설명했듯이 전선 가까운 지역이 초기 발생지라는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깊이 우려하고 남조선 것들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게 하였으며 경위나 정황상 모든 것이 너무도 명백히 한 것을 가리키게 되었는 바 따라서 우리가 색다른 물건짝들을 악성 비루스 유입의 매개물로 보는 것은 당연합니다.
단 한 명의 악성 비루스 감염자나 단 한 개의 오염된 물체도 순식간에 수많은 사람들을 전염시키고 엄중한 방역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러한 과학적 견해를 가지고 볼 때 남조선 지역으로부터 어물들이 계속 쓸어 들어오고 있는 현실은 언제까지나 수수방관에 둘 수만은 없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합니다. 이는 명백히 반인륜적인 범죄입니다. 문제는 괴뢰들이 지금도 계속 삐라와 노절한 물건짝들을 들이밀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무려 2년 3개월이나 너무나도 막대한 손실을 감수하면서 너무도 큰 대가를 치르면서 지켜왔던 우리 인민의 생명안전을 엄중히 침해한 장본인, 귀한 자식들의 생명만은 지켜야 하겠기에 모든 애로와 고충을 묵색이면서 옥초같이 버텨왔던 이 나라 수백만 부모들에게 끝끝내 불안과 고통을 들씌운 주범이 바로 남쪽에 사는 기축 같은 노절한 것들입니다. 이놈들이 한 장난질에 의해 우리 인민의 머리 위에 얼마나 무서운 죽음의 구름이 떠돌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열과 고통에 시달렸으며 사랑하는 자식들과 혈육들을 잃을까봐 가슴을 조이며 안타까움에 불안 속에 몸부림쳤습니까? 우리 인민들은 그때를 생각하며 원수들에 대한 솟구치는 분노로 치를 떨고 있으며 복수의 주먹을 옥색에 틀어쥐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쓰레기들이 유포시켜 놓은 비루스를 깨끗이 박멸하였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강력한 대응을 해야 합니다. 이미 여러 가지 대응안들이 검토되고 있지만 대응도 아주 강력한 보복성 대응을 가해야 합니다. 만약 적들이 우리 공화국에 비루스가 유입될 수 있는 위험한 짓거리를 계속 행하는 경우 우리는 비루스는 물론 남조선 당국 것들도 박멸해버리는 것으로 대답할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는 대적 대남 의식을 달리 가져야 할 때입니다. 동족보다 동맹을 먼저 쳐다보는 것들, 동족 대결에 환장이 된 저 남쪽의 혐오스러운 것들을 동족이라고 시대착오적인 생각을 가진다면 그보다 더 무서운 자멸 행위는 없습니다. 우리의 전세대들이 피의 절기로 강산에 새겨놓은 교훈을 잊으면 조가를 판별하는 계급의 눈이 멀어지고 원한에 찬 역사의 비극이 되풀이되게 될 것입니다. 다시는 그 피의 교훈을 되풀이할 수 없습니다. 남조선 괴뢰들이야말로 우리의 불변의 주적이며 혁명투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근본 요인은 계급의식입니다. 우리 당 선전부문 일꾼들은 전체 인민의 달아오른 경노심, 활화산처럼 터져나오는 분노심을 더욱 격앙시킬 수 있게 계급교양을 더욱 강도 높이 더욱 진공적으로 벌려나감으로써 이 땅을 드넓지 않는 계급의 성세로 우리 인민이 마음 놓고 무병무탈하게 사는 귀중한 보금자리로 굳건히 지켜가겠습니다.
우리들은 사상전선을 지켜선 남다른 사명과 그 어느 때보다 무거운 책임감을 안고 전체 인민을 투철한 주적관과 계급적 원수들에 대한 비타협적인 투쟁 정신을 지닌 계급의 존희 투사로 무자비한 복수자로 준비시키며 가슴마다에 만장약된 복수와 징벌의 의지가 그대로 일터와 처소마다에서 당결정 관철을 위한 혁혁한 성과로 이어지도록 사상사업의 화력을 더욱 두세게 들이대겠습니다. 하여 방역대전에서 이룩한 값비싼 성과가 당과 혁명대여의 정치사상적 위력을 더욱 굳게 다지고 우리 혁명여업을 더 활력 있게 전진시켜 나가는 새로운 전환적 계기로 되게 하겠다는 것을 굳게 결의합니다.